교육 서비스의 새로운 기준, 실무 경험을 강조한 교육의 선두주자, 한국지식자원개발원입니다. 오랜 시간 전문성을 쌓아온 기관들과 함께하고 있으며 실무 위주의 최고 수준의 강사진으로 최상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교육과 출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주목하세요. 신입 강사 활동 지원과 출강처 정보가 매일 새롭게 제공되고 있는 강사 플랫폼. 매년 떠오르는 트렌디한 이색 교육 프로그램을 볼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중장년 재취업 교육 강사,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도움되는 유튜브 채널까지. 다양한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우수한 커리큘럼 보유 전문 강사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년간 각 분야에서의 전문 강사진 300분 이상과 함께하고 있어 기관, 단체, 기업 맞춤 교육 진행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자격과정 교육을 계획하고 있나요? 이제는 온라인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자격 취득이 가능합니다. 당신의 성공 파트너 한국지식자원개발원입니다.